인간이 달을 착륙하기도 전에 만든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우주 공간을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과학과 현대 문명이 인간에게 암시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성찰하게 해주는 그런 영화입니다. 예를 들면 인공위성 내에서 중력을 가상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원심력을 이용해서 우주, 그 우주선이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도록 설계를 하는데, 우주선 양쪽에 서 있는 사람이 머리를 이제 마주대면서 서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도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가 돼 있고, 아무도 자기를 지켜주지 않고 그 사이에서 정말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는 그런, 그런 상황이 우주 여행이라는 그 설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가슴 깊이 다가오는 아주 인상적인 장면들이 나옵니다. 우주 공간이라는 그 적막한 상황, 지루한 상황을 어, 재현해 놨기 때문에 페이스가 굉장히 느리고 굉장히 정적이고 조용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실 때는 지루한 거는 왜 이렇게 지루하지라고 불평해야 될 게 아니라 오히려 지루한 것을 지루한 그대로 느껴야 이 영화를 제대로 감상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감독이 우리에게 주려는 인상이 무엇인가를 그냥 그대로 흡수하는 식으로 보시면 좀 더 어, 즐겁게 감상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특이한 체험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